자, USDT dominance 이것도 보여드렸었죠, 여러분들. 요 주황색이 뭐야? 코인 불장. 21년도 4월 코인 불장, 11월 코인 불장. 그죠? 그 다음에 24년도 11월 코인 불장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자, 이런 흐름에서 USDT 도미넌스를 보면 쭉 떨어져서 여기서 쭉 떨어져서 그 다음 어떻게 아래에서 무빙 칠 때 그때 21년도 4월에 alt 불장이 나왔고 다시 USDT로 돈이 피난 가고 다시 떨어져서 이렇게 될 때 이때는 그냥 쭉 여기까지 떨어질 때 alt 코인 불장이 끝났고, 그래서 패턴이 여기만 봐도 두 개가 나뉘잖아요. 이미 떨어져서 이렇게 할 때랑 떨어져서 이렇게 할 것 같이 하는데 이미 끝났어. 그렇게 늘 속이는 거야. USDT 도미넌스에서도 패턴이 두 개로 속였죠. 이때랑 이때랑 다른 거예요. 그죠? 이때는 그냥 쭉 떨어지고 끝난 거고 이때는 이렇게. 늘 이렇게 속여요, 여러분들. 저도 시간 지나서 이거 보고 아는 거지. 당시엔 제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전 바본데, 그죠? 제가 알았으면 여러분들 21년도에 리플 XRP는 요번에 이더리움처럼 고점 17년도 고점 넘지 못하고 리플 XRP는 2,400원에 끝날 겁니다. 여러분들 다 얘기하고 우린 잘 했었죠. 제가 선장인 제가 그 바보처럼 눈치를 못 챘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때 고생을 한 거잖아요. 그죠? 결국에 우린 승리했지만 오늘 방송의 주제도 그겁니다. 결국에 승리한다. 누구나 미래를 알 수 없고 그냥 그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갈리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시즌 종료 두려워할 거면 수익도 포기해라. 이게 오늘 방송 마지막 주제인데 여러분들이 USDT dominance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었죠. 지금도 여러분들 뭐예요? USDT 도미넌스가 이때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하락장 때 다시 dominance가 위로 올라가요. 그죠? 위 박스로 올라갑니다. 그죠? 올라가고 다시 이 아래 박스 살짝 내려와요. 그죠? 내려와요. 그래서 이 위에 박스랑 아래 박스 중간 정도 또 여기 사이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지선이 여러분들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맞고 떨어지면서 불장 나오고 11년 작년 11월에 불장 나오고 또 그래서 지금 시즌 종료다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여기로 간다. USDT로 돈이 몰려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세 번 쳤으니까 이번에 올라가야지 시즌 종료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어떤 view냐면 여기서 USDT 도미넌스가 이렇게 몇 번 해주다가 내려올 거라고 생각하는 view. 이게 view가 갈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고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다.